제가 어릴 때 이제 학교를 가려면은 초등학교죠. 그 당시에는 국민학교. 우리 동네 앞에 논이, 큰 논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논을 둥그렇게 돌아서 길이 나 있어요. 그 논을 한 반바퀴쯤 돌고 그 다음부터 이제 신당로가 쭉 학교 앞까지 놓여 있습니다. 그렇게 늘 그 길로 다니는데 가을에 추수를 하잖아요. 그럼 논이 텅 빕니다. 벼를 다 베, 베면은 논바닥이 드러나고 그 물기도 이제 바싹 말라 있고 그러죠. 그러면 우리들은 학교 갈 때마다 그냥 이제 논 한가운데로 질러가는 것입니다. 그리로 가면 지름길이니까 아무래도 좀 빠르기도 하고, 어, 또 하나는 그 벼를 벤 그 밑둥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당시 고무신이나 운동화 신고 밟으면은 그 촉감이 참 좋아요. 그 느껴지는 촉감을 아주 느끼면서 이제 바둑판처럼 촘촘한 그 이 벼 밑둥을 여기저기 밟으면서 이렇게 걸어가는 거죠. 아이들이 이렇게 그리로 왔다 갔다 하니까 나중에 보면 동네 어른들도 그리로 갈 때는 꼭 논 가운데로 이렇게 지나다니시더라고. 결국 온 마을 사람들이 논 한가운데로 겨울 내내 밟고 다닙니다. 그러면 그곳이 이제 길이 돼가지고 반들반들해지고 단단하게 변해버리죠. 루신의 어록 많이들 알고 계시죠? 한 사람이 먼저 가고 걸어간 사람이 많아지면 그것이 곧 길이 되는 것이다. 우리는 그걸 어릴 때 체험을 했습니다, 이미. <clears throat> 그런데 이듬해 봄이 되면 논 임자가 어떻게 합니까? 그 논을 갑니다. 소에다 쟁기를 지어가지고 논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전부 갈아엎어요. 그래서 이제 흙이 한 바퀴 다 뒤집어지는 거죠. 뭐 우리가 하도 밟고 다녀가지고 거기는 뭐 쟁기날이 부러졌네 어쩌네 하는 말도 있었지만은 확인된 건 아니고 하여튼 갑니다. 우리가 그렇게 만든 길만이 아니라 논 전체가 겨우 내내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굳어지고 이미 작년에 한번 벼를 수했던 묵은 땅이니까 쟁기로 한 번씩 다 뒤집어주는 거죠. 그리고 그 흙을 또 곱게 해줍니다. 썰애질이라고 하는데 썰애라고 하는 농기구를 또 사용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뒤집어진 흙을 다 잘게 부수고 고르게 만듭니다. 또 논에 물을, 물론 물을 찰랑찰랑 채우고요. 이제 그렇게 해서 거기다가 이제 모판에서 심은 자란 무를 잘 줄맞춰 심는 걸 모내기라고 하죠. 논 농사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 권사님들 저분들 더 잘 아시겠지만은 그 모가 자라서 벼가 되고 벼에서 쌀을 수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 봄의 논농사의 시작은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논을 갈아주는 것이 한 해 농사의 시작입니다. 밭도 마찬가지고요. 일 년 농사의 시작은 논이든 밭이든 묵은 흙을 갈아줌으로써 그해 농사가 시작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이 바로 땅을 갈아주는 시기입니다. 제가 지지난주에 시골을 다녀왔잖아요. 가면서 오면서 일부러 눈여겨보니까 그 평야에 그 논들이 한 이미 갈아준 논이 한 삼분의 일 정도 되고 또 나머지 논도 다 갈려고 준비를 하는 모습들이었어요. 두 주 지났으니까 지금쯤 이제 얼추 다 갈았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모내기를 하겠죠. 그렇게 농사를 시작하기 위해서 논이나 밭을, 밭의 땅을 이 가는 것, 그것을 한자로 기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 한 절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즉 너희 묵은 땅을 갈아엎어라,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농사 짓는 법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호세아서를 읽어보면 농사일에 아주 이 박식하다는 걸 알 수는 있지만은, 그러나 선지자, 즉 예언자들은 영농법 지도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의 대언자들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묵은 땅과 같은 너희의 마음, 그 영적인 상태를 갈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 마음이, 너희 심령이, 너희 영적 상태가 묵은 땅과 같으니 그 마음을 갈아엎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남과 북으로 나뉘어져 있을 때 북왕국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외치는 선지자 호세아의 글입니다. 호세아는 상당히 긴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예언자로 사역을 했습니다. 주전 칠백오십 년부터 칠백이십이 년까지 그렇게 활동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호세아의 활동 초기는, 사역 초기는 그 북왕국 이스라엘을 여로보암 이 세라는 왕이 통치할 때인데, 이때 나라가 좀 안정되고 어느 정도 번영을 누리고 있었을 때입니다. 그러나 그 뒤로 이십오 년 동안 여섯 명의 왕이 들어섰고 그 중에 네 명은 암살을 당했습니다. 그렇게 아주 극심한 혼란기가 왔죠. 그리고 마침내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 시대에 이스라엘은 번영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소출은 풍성하고 전쟁의 위협도 별로 없고 이런 좋은 시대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그 같은 번영의 시기에 오히려 영적인 타락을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은 타락하였고 백성들은 흥청망청하고 있습니다. 사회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의와 사랑은 찾아볼 수 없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누리는 그러한 풍요와 번영을 이방신의 제단을 꾸미고 우상을 섬기는 데 사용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백성들은 바알을 위해서 제단을 쌓고 음란한 제사를 드립니다. 영적으로 눈이 완전히 눈이 멀어버린 백성들은 우상에게 절을 하며 빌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영적인 간음과 다를 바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선지자 호세아는 하나님의 그 고통스러운 심정을, 우상숭배에 빠진 백성 이스라엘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고멜과의 결혼으로 체험하게 만드셨던 것이죠. 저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야만 구원 얻을 수 있는데 이스라엘은 갈수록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그들의 마음은 점점 굳어진 땅으로 변했고 그들의 삶에서 의로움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긍휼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묵은 땅은 마음이 완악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를 내려 자랄 수 없도록 그렇게 단단하게 굳어져 버린 마음밭입니다. 묵은 땅은 버려지고 방치되어 황폐된 땅입니다. 한때는 소출이 풍성하여 주인의 마음을 기쁘게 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잡초만 무성한 그런 몹쓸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묵은 땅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 메마른 마음밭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 묵은 땅을 기경하는 일입니다. 그 땅을 갈아엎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에 참된 열매를 맺기 위해서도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기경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농사의 원리가 영적으로도 그대로 잘 적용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는 언제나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고린도전서의 말씀대로 하면 우리의 거울이 된다고 했죠. 저는 지난 주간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언자 호세아에 대해서 그리고 당시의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다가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호세아 예언, 호세아의 지금 이 예언이 있은 후로 약 이십오 년이 지나서 이스라엘은 멸망하고 맙니다. 그것을 내다보지 못하는 것이 현 시점의 이스라엘의 왕과 백성들이에요. 지금은 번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흥청망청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불과 삼십 년도 채 안 되어서 나라가 멸망하고 자기들은 포로로 끌려가거나 뿔뿔이 흩어지게 될 것을 내다보았겠습니까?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지금의 번영에 눈멀어서 이삼십 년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영적인 맹인과 같은 상태는 오늘날 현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회가 이렇게 타락의 길로 가고 있을 때에 오늘의 번영과 오늘의 쾌락에만 취해서 더러는 장밋빛 미래를 그리고 있지만 우리나라도 우리 사회도 또 우리 개인들도 이십오 년 후에 삼십 년 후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누구나 미래를 위해서 무언가를 그리고 계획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이 사회가, 이 땅이 어떻게 변해 있겠습니까? 삼십 년 후에 우리 각자는 어떻게 되어 있고 우리의 자녀들은 어떻게 되어 있겠습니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지금 눈앞의 것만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심혈을 우리가 기울이고 있지만 이것도 삼십 년 후에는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역사의 주권, 주, 주권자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우리 인생에 참된 열매도 참된 소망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당장의 세상 연락에 빠져 있고 또 영적 음행인 우상 숭배와 불순종의 죄악에 빠져서 영적으로 메마르고 굳어버린 상태가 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또 부르십니다. 선지자를 보내서 부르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어떤 범죄와 타락에 빠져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부르시고 깨우치시고 회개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묵은 땅, 굳은 땅으로만, 그런 심정, 심령으로만 살면 평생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갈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돌이켜 하나님께로 항상 돌아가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며 그리고 열매를 맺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까? 첫째는 지금입니다. 지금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십이 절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하나님을 찾을 때도 지금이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할 때도 지금입니다. 묵은 땅을 기경할 때도 지금입니다. 농사도 다 때가 있어요. 논과 밭을 갈 때가 있고 씨를 뿌릴 때가 있습니다. 정성을 가꿀 때가 있고 그리고 마침내 거둘 때가 있습니다. 그 각각의 때를 헛되게 놓치면 결국은 아무런 추수를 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그러므로 항상 지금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내일, 앞으로, 차차, 언젠가 또는 장차 이런 말이 입에나 마음에 습관이 된 사람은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인생을 허비할 위험이 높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입니다. 자꾸 미루지 말고 지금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 묵은 땅을 기경해야 합니다. 지금 하나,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마음을 새롭게 변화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마귀가 속삭이는 것은 간단합니다. 그렇게 큰 유혹이 아니에요. 그냥 내일 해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 나중에 해도 괜찮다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늘이 중요하고 지금이 중요한 것을 말씀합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우리에게 지금 은혜가 열려있고 구원이 열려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일에 기회가 있고 다 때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이 바로 그 기회요, 그 때입니다. 지금이 곧 구원의 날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부자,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 부자가 죽은 후에 지옥에 가서 그토록 후회했지만은 기회가 이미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어찌할 수가 없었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누구에게나 지금이 돌아와야 할 때입니다. 예언자 호세아의 그 사역 초기 시절 이스라엘의 그 흥청망청하던 번영기에서 나라가 멸망하기까지 비참하게 되기까지 불과 이십오 년밖에 안 걸렸습니다. 세상의 성공과 연락에 취해 있다가 순식간에 이삼십 년이 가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우리가 오늘을, 지금을 헛되게 보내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이며 너무 빨리 지나갑니다. 지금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나의 지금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금 우리는 진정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까? 지금 말씀으로 살고 있습니까? 지금 순종하고 있습니까? 지금 감사하고 있습니까? 감사일기 잘 쓰시나요? 지금 전도하고 있습니까? 지금 서로 사랑하고 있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습니까? 지금 내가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지금이 하나님을 찾을 때입니다. 지금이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다.
아멘.
지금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할 때입니다. 나의 지금을, 나의 오늘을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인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려면 이제 우리 마음을 기경해야 합니다. 묵은 땅을 갈아야 돼요. 묵은 땅에는 씨를 뿌릴 수가 없습니다. 뿌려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묵은 땅은 어떤 상태입니까? 묵은 땅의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단단하게 굳어서 그리로 이렇게 비가 와도 스며들질 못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앗도 땅속으로 파고들질 못하고 뿌리를 낼 수 없는 그런 땅이죠. 신명기 십일 장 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가나안 땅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라고 하셨, 하셨는데 그러나 묵은 땅은 단단해져서 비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이 인간의 교만과 고집과 세상의 여러 가지 것들로 단단하게 굳어 있으면 어떤 예배나 찬송이나 기도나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스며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말씀을 들어도 마음속까지 들어오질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길가와 같은 마음이 제일 첫 번째 나옵니다. 단단하게 굳어져 있어서 다 밟고 다니는 곳이라서 어떤 씨를 뿌려도 그 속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냥 길 위에 뒹굴고 있다가 새에게 먹혀버립니다. 이는 천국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있을 때에 악한 자가 와서 빼앗아가는 것이라고 주님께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귀로만 듣지 마음속까지 들어오지 않고, 은혜로운 찬송을 불러도 내 심령에 스며들지 않고, 기도는 중언부언하고 예배 시간에는 졸기만 하고, 이런 심령을 묵은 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묵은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예배를 드려도 어떤 말씀을 드려도 마음에 기쁨이 없고 평화가 없고 삶에는 열매가 없습니다. 이런 묵은 땅이 있다면 그대로 방치해두지 말고 기경해야 됩니다. 갈아야 된다는 거예요. 또 묵은 땅의 두 번째 특징은 잡초입니다. 묵은 땅에는 잡초는 무성해요. 좋은 씨는 나기 힘든데 이상하게 잡초는 잘 나더라고요. 어딜 가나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세상의 여러 가지 복잡한 것들이 마치 잡초처럼 그렇게 무성하다고 하면 거기 하나님 말씀이 떨어져도 그 가시덤불에 맡겨서 자라지 못하는 씨앗처럼 그렇게 되고 맙니다. 내 마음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세상적인 생각과 인간의 어떤 탐욕과 거짓된 것들이 숨어 있다면 이것은 묵은 땅의 잡초와 같은 상태입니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 이상하게 잡초는 애써서 심거나 공들여 기르지 않아도 저절로 잘만 자라요. 언제 그렇게 돌아서면 또 자라있고 다음에 가보면 또 무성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깨어서 항상 깨어서 우리 마음을 지켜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사탄은 주인이 좋은 땅을, 좋은 씨를 뿌려놓은 그 땅에도 밤에 몰래 와서, 잘 때 몰래 와서 악한 가라지를 뿌려놓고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심령의 밭을 지키고 부지런히 가꾸는 노력을 우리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묵은 마음을 기경해야 합니다. 그 마음을 계속 방치해두면 더 황폐해지고 무엇 심더라도 아무런 열매를 거두지 못하기 때문에 예레미야 사 장 삼 절 말씀에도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하셨어요. 성경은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에 대한 심판을 경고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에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갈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묵은 땅을 기경해야 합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기경합니까? 우리가 논과 밭은 쟁기나 이런 삽으로 파헤칠 수 있는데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마음 밭을 기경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회개와 말씀과 성령의 역사입니다. 철저한 회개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우리 마음을 갈아엎고 뒤집어 엎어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의 묵은 땅을 기경하려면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땅을 고치리라. 묵은 땅을 고쳐서 옥토로 만들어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와 우리 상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주님의 보혈로 사하심을 받아야 그 마음을 갈아엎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가 무엇입니까? 물론 회개는 일차적으로 죄를 애통하며 자복하고 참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참된 회개는 돌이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개의 열매예요. 내 마음대로 행하고 내 뜻대로 살다가 내 육신의 정욕대로 인생을 살다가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 나를 하나님께 맞추는 것이 회개입니다. 내가 나를 버리고 하나님께로 순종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때로 우리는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 기도한다고 하면서 심지어 회개한다고 하면서도 자꾸 하나님을 나에게 맞추려고만 할 때가 있습니다. 나를 하나님께 맞추는 그와 같은 순종과 포기와 결단이 진정한 회개의 열매로 나타나야 됩니다. 이런 회개로 우리 마음을 기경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마음을 기경하기 위해 다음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을 갈아엎고 뒤집고 부수어야 합니다. 말씀은 갈아엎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말씀하셨어요. 불 같고 방망이 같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우리 마음을 갈아엎습니다. 히브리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으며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우리를 교훈합니다. 우리를 책망도 합니다. 또 바르게 합니다. 그리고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우리를 죄와 악에서 돌이키게 하고 바른 길을 가게 하며 우리의 모든 굳어진 마음들을 갈아엎는 이 말씀의 능력으로, 말씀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을 잘 기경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매주 듣는 설교가 매일 읽는 그 성경과 말씀의 묵상이 날마다 우리 심령을 새롭게 기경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시고 갈아엎도록 해주십니다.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신을 주며 그 몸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새 신, 곧 새 영을 주셔서 부드럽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성령을 보내시면 성령께서 돌처럼 굳어진 우리의 심령일지라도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새로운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죄와 의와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꾸짖어 바로 잡아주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지적하시고 책망하실 때에는 거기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에 성령을 소멸치 말라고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을 갈아엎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님께 내 자신을 내어 맡기는 순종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회개와 말씀과 성령, 이 셋은 함께 역사합니다. 말씀 앞에서 회개하고 말씀 붙들고 돌아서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감동하실 때 순종하여 또 나를 지적하시고 책망하실 때에 순종하여 회개하여야 합니다. 내 안에서 회개하게 하시는 그 말씀을 온전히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에 순종함으로 우리 마음의 밭, 밭을 잘 기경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이제 그 기경한 그 밭에 좋은 씨를 뿌려야 합니다. 믿음의 씨, 말씀의 씨, 기도의 씨, 감사의 씨, 이러한 신앙의 씨를 우리가 잘 뿌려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은 날마다 씨를 뿌리며 삽니다. 내가 무슨 씨를 뿌리든 훗날 거둘 것을 생각하십시오. 지금 내가 살고 있는 행동, 지금 나의 생활, 내가 보낸 이 시간들은 그대로 내가 거둘 것입니다. 인생은 씨를 뿌리고 거두는 과정입니다. 농부가 봄에 씨를 심어서 가을에 거둡니다. 과일 같은 것은 올해 심어서 내년에 거두거나 뭐 삼 년, 오 년 그 후에 거두기도 합니다. 청년의 때에 심어서 노년의 때에 거둡니다. 부모가 심은 씨앗을 자녀가 거두기도 합니다. 우리의 일생에 뿌린 씨를 내 생에 거두기도 합니다. 반드시 심어야 거두고 그리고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법칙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팔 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내 마음에 예수 생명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그러면 영생을 거둡니다. 여러분, 우리 삶이 지금이 전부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오 년 후가 있고 십 년 후, 삼십 년 후가 있습니다. 그때 거둘 것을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내 육신의 생명이 끝난 이후도 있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땐 다 놓고 갈 것입니다. 그 이후에도 거둘 것, 가지고 갈, 갈 것은 오직 예수에 대한 믿음입니다. 오직 예수 이름입니다. 예수 소망입니다. 예수 생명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믿는 신앙입니다. 그것을 위하여 부지런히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잘 갈아엎고 기경한 땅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우리가 할 일을 다하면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 땅을 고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를 비처럼 내려주실 것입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우리에게 풍성하게 하셔서 잘 자라게 하시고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부드럽게 잘 갈아진, 잘 기경된 옥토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의를 심으면 인애를 거둘, 거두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과 긍휼을 거둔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아까 읽어드렸던 갈라디아 육 장 팔 절에 성령을 위하여 심으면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는 약속으로 이어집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지금 하나님께 나와 지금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지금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여 그리고 믿음의 씨앗을 잘 심어서 이처럼 하나님께서 맺게 하시는 복된 영생의 열매로 풍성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열매를 맺는 그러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